자, 반갑습니다. 크리스탈팀의 본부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4월 16일 오후 1시 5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코인 투자의 목적은 오직 수익 창출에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 인증이 가장 중요한 거고, 수익 인증 못하는 유튜버는 무조건 거르셔야 됩니다. 수익 인증 바로 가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전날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일 타점 잡아드렸던 이 비체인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지 단 15분 만에 바로 수익으로 연결시켜드렸습니다. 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셨다면 현물 하락장에서도 수익 충분히 챙겨가실 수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급등 직전 종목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정보방 입장 무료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비용 안 받는 대신에 영상 제작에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보라코인 지금 현재 업비트 기준에 상장되는 모든 코인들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코인입니다. 단기 대폭등 가능성 5% 10% 상승이 아닌 말 그대로 대폭등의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니까 꼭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지난 주말간 큰 조정이 발생하였음에도 아래쪽 232원 단기 주요 매물대와 여기 이 초록색 선 보이시는 121선 장기 이평선의 완벽한 지지를 받아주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제가 추가로 그어드린 이 하얀 색깔 대각선이 보이실 겁니다. 저점이 깨지지 않고 꾸준히 올라가고 있다는 점인데요. 전체적인 상승 추세가 전혀 꺾이지 않고 앞서 말씀드린 여기 232원 단기 주요 매물대와 장기 이평선 그리고 마지막 아래쪽 추세선의 엄청난 지지선으로서의 발판이 돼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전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 큰 조정이 나올 때마다 가격이 큰 폭으로 내려온 모습인데요. 이때 거래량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죠. 절대 잊으시면 안 되는 한 가지, 거래량 없는 상승에 웃지 말고 거래량 없는 하락에 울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즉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은 움직임은 그것이 상승이든 하락이든 가짜라는 겁니다. 3월 이후 조정으로 가격이 많이 빠질 때에도 이전에 쌓여들어온 상당량의 거래량은 사실상 거의 빠져나가고 있지 않습니다. 즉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 사이에서 발생된 하락은 가짜 하락이라는 겁니다. 자, 보라코인은 시가총액이 2200억 원 밖에 되지 않는 가벼운 종목인데요. 이렇게 가벼운 종목들의 경우 세력들의 손길이 닿는 순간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기 마련입니다. 더불어 이전에 쌓여들어온 막대한 양의 거래량까지 아직 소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반감기 이후 알트코인들의 순환 펌핑이 시작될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제일 엄청난 폭등을 먼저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다음 매물대인 300원은 우습게 넘겨줄 것이며 다음 매물대인 1000원까지도 유의미한 저항이 없기 때문에 엄청난 폭등을 기대해볼 수 있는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과 시장을 잘 파악하여 제때 사고팔기를 반복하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투자가 현업을 이어가고 있는 개인의 입장에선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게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모든 시장 정보와 제가 매수에 들어가는 실시간 타점까지 모두 무료로 받아가셔서 함께 수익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 보라코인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